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 상아소공원이 산림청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정원드림 프로젝트 공모사업 정원 분야에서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정원드림 프로젝트는 학생 다섯 명과 정원 작가 한 명이 팀을 이뤄 정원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울산에서는 남구 상아소공원과 중구 두 곳, 북구 두 곳 등 다섯 곳이 신청했습니다. 남구 상아소공원은 공업도시에서 생태정원도시로 발전하는 모습을 형상화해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정식 운행 중인 남구의 친환경 신교통수단인 맞춤형 관광수소버스가 울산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남구청에 따르면 맞춤형 관광수소버스는 태화강역에 출발해 고래박물관과 문화창고 등 장생포의 주요 관광시설까지 운행하고 있으며 매월 삼천 명이 이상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관광 수소버스 활성화를 위해 지난 유월부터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문화관광 해설사가 탑승해 남구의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시월부터는 코레일과 함께 내일로 자유여행 홍보단 삼십여 명을 모집해서 운영하고 부산 부전역 역사 내 대형 전광판 광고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시월 이십칠일까지 남구 기업인상 후보자 추천을 받습니다. 후보자 추천은 공고일 현재 삼 년 이상 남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기업인으로 울산상공회의소 회장과 기업 관련 기관, 단체의 추천을 받아 경제정책과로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접수된 후보자 가운데 심사위원회의 심의 등을 거쳐 최종 네 명을 선정해 십이월 중으로 시상할 예정이며 선정된 기업인에게는 중소기업 경영안정자금 융자 등 우선 지원 혜택이 주어집니다. 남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가 제십사 회 치매 극복의 날을 맞아 이천이십일 치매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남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이번 평가에서 치매 예방관리와 치매 환자, 가족 지원을 위한 우수한 프로그램을 추진해 치매 예방관리 사업 발전에 이바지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방치될 수 있는 치매 환자 발굴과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치매 환자 관리를 위한 비대면 사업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남구청은 국제라이온스협회 삼호오의 D지구와 지난 이십팔 일 취약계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취약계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오케이 생활민원기동대에서 관내 독거노인 등 사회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년 일곱 가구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팔십여 가구에 도배 및 장판 교체, 방충망 보수 등 다양한 주거복지 수요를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남구청은 대상자 선정 및 오케이 생활민원 기동대에서 인력을 지원하고 국제라이온스협회 삼호의 D지구에서는 인력 및 물품을 지원하게 됩니다. 남구청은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기준 개별 주택가격에 대해 오는 시월 이십구일까지 열람 및 이의 신청 기간을 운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기준 개별 주택가격은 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내에 건축물의 신축, 증축, 용도 변경, 토지의 분할, 합병된 주택 오십삼 호에 대해 구월 삼십일 결정 공시합니다. 개별 주택가격은 이 신청 기간 중에 구청 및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열람할 수 있으며 남구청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합니다. 남구청은 노후 고위험 시설을 중심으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한 달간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합니다. 올해 국가안전대진단은 공공도서관과 전통시장, 건설공사장 등 여섯 개 분야 쉰세 곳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남구청과 민관 합동점검반이 함께 실시할 계획이며 자율점검 진단표를 배포하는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전개할 방침입니다. 남구청은 이천이십이 년 본예산 편성을 앞두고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행정문화분과위원회를 시작으로 경제복지분과 안전도시분과위원회에서 논의를 했으며 각 위원회는 이천이십이 년도 주민참여예산 제안사업 공모를 통해 접수된 백십삼 건의 사업 중에 사업의 필요성과 시급성, 형평성 등을 검토해 서른세 건, 삼십칠억 원 규모의 우선순위 사업을 최종 결정했습니다. 우선순위가 결정된 공모사업은 연말 남구의회를 거쳐 내년도 구예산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 수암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십육 일부터 공구공 안심콜 출입관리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안심콜 서비스 도입으로 수기 명부 작성 시 발생할 수 있는 부정확성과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고 큐알코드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불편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구도시관리공단이 업무 활성화와 조직 쇄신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구월 내부 아이디어 공모를 실시했습니다. 아이디어 공모 실시 결과 총 마흔여덟 건의 아이디어가 제출됐는데 업무 활성화 부문 스물두 건, 조직 쇄신 부문 열 건, 기타 부문 열여섯 건 등으로 접수된 아이디어는 타당성 여부 등 검토 후에 아이디어 적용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남구 신정오동 새마을회는 지난 십오일 소상공인 가게 서른두 곳을 방문해 소심한 위안 방역 활동을 펼쳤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구월까지 매월 이 회 소상공인 사업장 팔십여 곳을 방문해 코로나십구 및 해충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신정 삼동 새마을문고회는 지난 십육일 회원 이십여 명과 함께 신정시장 일원에서 울산 주거 울산 주소 갖기 거리 홍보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거리 홍보에는 새마을문고회 회원과 행정복지센터 직원 등 이십여 명이 참여했으며 거리 행진을 하면서 주민들에게 홍보물을 배부하는 등 미전입자들을 대상으로 주소 이전을 독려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